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 카카오뱅크 주가가 이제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일단 카카오뱅크에 관련해서 오늘 좀 브리핑을 조금 자세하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일단은 이제 주가가 이제 시가에서부터 이제 음봉이 뚝 떨어졌어요. 그쵸? 자, 기본적으로 오늘 단기 과열이죠. 단기 과열인데 거래량이 지금 거의 없어요. 거래량이. 그죠? 보면은 거래량이 지금 128만 주 정도가 되는데, 이거는 뭐 장 끝날 때까지 간다고 하더라도 한 뭐 200만 주 정도에서 마감이 되려나? 자, 어쨌든 간에 얘가 주가를 상승시킬 때는 2,400만 주, 또 주가를 상승시킬 때는 890만 주, 거의 뭐 장대 양봉 나온 이 거래량만 해도 벌써 3천만 주가 넘어요. 그죠? 그리고 특히나 가장 최근에 급등했었던 여기서부터 여기 윗꼬리를 제외하더라도 이 양봉 몸통만 보더라도 이게 다 그러면 매수세라는 건데, 그리고 여기서 들어왔던 거래량이 최소 2천만 주 그 전후는 될 텐데, 그거를 갖다가 120만 주 만에 이렇게 물량을 내던져서 팔 수가 있나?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게 세력들의 이탈이다, 세력들이 차익 실현하고 나갔다, 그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야. 말도 안 되는 얘기. 그쵸? 만약에 얘가 단기 과열이 안 걸려 있는 상태야. 단기 과열이 안 걸려 있는 상태인데 얘가 주가를 띄운 다음에 여기 갭을 띄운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장대 음봉이 떨어졌어. 그리고 이때의 거래량이 거의 1000만 주 이상이 돼. 그러면 이거는 얘가 일부라도 차익 실현을 했겠다, 혹은 세력들이 나갔겠다 라고 판단이 될 수가 있겠죠. 왜? 거래량의 법칙상. 그리고 어쨌든 간에 본인들이 매수한 가격보다 위에 뛰어서 조금 일지라도 어쨌든 간에 수익을 보급하는 거잖아. 그쵸? 근데 이 가격 같은 경우는 뭐예요, 지금? 중요한 게 이 상황 같은 경우는 얘가 여기서 갭을 띄어서 주가에서 수익을 본 상태에서 판 것도 아니고 갭 하락으로 지금 시작이 되고 있잖아. 그쵸? 밑에서 어떻게 다 팔아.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 자체, 이 자리 자체가 말이 안 되고, 두 번째는 거래량 자체가 또 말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뱅크를 지금 이 구간에서 판다? 정말 그거는 나는 후회할 짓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오히려 얘가 여기서 조금 더 눌리는 상황이 와. 그럼 여기는 차라리 신규 매수, 추가 매수를 나는 때려야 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해. 얘가 딱 분봉상으로 봤을 때 기본적으로 돈을 쏜 구간이 어디예요? 대량거래 동반하고 돈을 쏜 구간이 여기서부터 돈을 쏜 거예요. 그쵸? 이 날짜가 언제입니까? 6월 24일이에요. 한마디로 어디? 6월 24일이면 여기. 이 장대 양봉의 쏜 날이야. 그쵸? 그러면 얘가 여기서도 돈을 쌌어. 그럼 여기서도 돈을 쌌다는 거는 이 구간의 매물대들을 소화하면서 돈을 쏜 거거든. 그쵸? 근데 얘가 만약에 다시 이 자리인 돈을 처음에 최근에 투입했던 이 자리, 시작 지점, 그쵸? 만약에 여기까지 빠진다? 그 나는 여기서부터 여기 이 구간은 개인적으로 봤을 때 눌림목 매수 타점으로 가져가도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이런 자리 우리가 이제 보통 제가 매수를 들어갈 때 보통 이제 1차 분할 매수 들어가잖아요. 그거를 딱 두 번 들어가죠. 그리고 이제 1차 매수 한 번, 2차 매수 한 번. 보통 내가 뭐 1,000만 원 투자한다. 그럼 1차 매수에서 500, 2차 매수에서 500. 내가 만약에 뭐 1억을 투자한다. 1차 매수에서 5천, 2차 매수에서 5천. 그런 식으로 제가 진행을 많이 하는데 이 자리까지 만약에 눌리고 여기서 지지되는 흐름 보인다? 저는 1차 매수 들어가도 굉장히 괜찮은 자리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얘가 기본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네이버 페이까지도 지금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 리딩할 것 이라면서 뛰어들었어요. 그쵸? 아니 네이버까지 뛰어들 정도면 이거는 뭐야? 찐이라는 거야. 돈이 되는 사업이니까 우리가 뛰어드는 거예요. 솔직하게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안 쓰는 사람이 있나요? 우리가 뭐 나 같은 특히 남자분들, 40대 남자분들 인터넷 결제할 때 네이버페이 인터넷 많이 쓰지 않아요? 카카오페이도 많이 쓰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돈 되는 사업은 기가 막히게 잘 뛰어든단 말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이거는 어느 정도 정경유착이잖아, 지금. 그죠? 어느 정도 정치권에서 다 얘기가 나오고 있고, 이재명이 대놓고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육성하겠다고 얘기했고, 거기에 관련해서 민주당은 이미 6월 10일 날 디지털 자산 기본법을 발의를 했습니다. 그쵸? 이거는 뭐야? 찐이라는 거야. 정말 돈이 될 사업이라는 거야. 과거처럼 국힘이나 민주당이나 반반 구도로 갈 때야 막힐 수가 있겠지. 근데 지금 뭐야? 반반 구도가 뭐야 지금? 내가 봤을 때 국힘 이러다 없어질 것 같아. 지금 민주당이 과반 다 잡고 있잖아. 대통령이 이재명이야. 그 얘네들 뭐야? 발의하는 순간 다 그냥 프리패스야. 누가 막아 이거를. 그러니까 얘네들이 뭐야? 네이버나 카카오나 이거 돈이 되겠다. 뛰어드는 거예요. 뛰어드는 거. 이미 한번 사업이 시작이 돼. 이미 한번 수레바퀴가 굴러가. 그럼 이 부분들은 다시 없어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거에 관련된 첫 사업 굴레바퀴야. 그럼 뭐야 이거? 항상 얘기하죠. 처음에 뛰어든 새끼들이 돈을 가장 많이 버는 거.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카카오나 네이버에 굉장히 이제 치열한 경쟁이 될 것으로 지금 현재 예상이 되고 있고, 일단은 뭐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미 상표 등록이 끝냈죠. 그쵸? 그리고 얘는 이미 시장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스테이블 코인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담보 자산을 보유한 만큼 운용 수익을 더 낼 수 있는 구조거든요. 그쵸? 근데 네이버나 토스보다는 지금 카카오페이가 이 선불 충전금에 관련된 보유 금액이 이미 올해 1분기 기준으로 1위로 압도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 관련된 애들이 대장주로 움직이고 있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주가가 이렇게 빠지는 이유는 간단해요. 뭔가 사업이 접어서 그런 게 아니야. 서클 인터넷 그룹. 얘네들이 지금 스테이블 코인 전 세계적으로 대장주로 움직이고 있죠. 얘네가 주가가 단기 고점에서부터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빠지고 있어요. 그쵸? 아니, 그리고 그렇게 얘가 64달러에서 290달러까지 거의 뭐 300달러까지 갔잖아. 거의 5배를 단기간에 간 거야. 이 5배를 간 게 지금 얘가 몇 프로 간 거예요? 거의 5배를 지금 뭐야? 얘 6월달에 상장했거든. 지금 뭐야? 한 달도 안 돼서 갔어. 한 달도 안 돼서. 그럼 이 구간에서부터 단기 차익 실현 나올만 하잖아. 그쵸? 그거를 뭐야? 카카오 애들이 그냥 똑같이 시장 영향 받은 것 뿐이에요. 어? 얘는 근데 그 전에 이미 뭐예요? 여기 마이너스 15%가 빠진 상태야. 그때 카카오 같은 경우는 15% 빠졌어. 얘 오히려 마이너스 1% 빠졌어. 이때는 버텼다고. 그쵸? 근데 얘가 이틀 연달아 빠져. 9%까지 빠졌어. 그쵸? 거기에 관련된 부분들이 그냥 쌍으로 반영이 될 뿐이에요. 그럼 만약에 서클 인터넷 그룹이 기본적으로 얘가 이렇게 상승을 가다가 한번 눌렸다. 근데 어느 정도 눌리고 다시 재차 급등을 시작해. 얘가 어떻게 보면 이게 상승 1파잖아. 그쵸? 그래서 상승 1파, 2, 3파, 상승 3파가 시작된다고 가정해봐. 그럼 뭐야? 카카오도 불붙듯이 올라갈 겁니다. 이거를 옛날에 우리가 얼마 전에 미국 주식에서 양자 컴퓨터 관련이 겁나게 많이 올랐던 거 기억나시죠? 그쵸? 대표적으로 올랐던 게 이제 아이온큐, 뭐 퀀텀 이런 애들 올랐는데 아이온큐 옛날에 올랐을 때 봐봐요. 얘. 아이온큐 올랐을 때. 그쵸? 아이온큐 올릴 때도 얘가 그냥 올라갔어요. 상승 1파, 2파, 3, 4, 5 이런 식으로 갔단 말이야. 그쵸? 그럼 얘는 뭐예요? 이 하락 조정이 나오고 상승한 것만큼 더 많이 갔어. 근데 이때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는 지금 아시다시피 뭡니까? 이거 그냥 말 그대로 양자 관련된 뭐 실적 이것 때문에 올라간 게 아니야. 그냥 단순한 기대감으로 오른 거거든. 뭐 그쵸? 정부 정책도 뭣도 아니었어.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거 스테이블 코인 뭐예요? 이재명 정책 정부 관련주이세요. 그리고 얘가 스테이블 코인 외에도 뭡니까? AI 관련주도 엮여 있어. 이 종목을 지금 이 구간에서 판다? 말도 안 되는 거지. 왜? 세력들 돈 들어온 이 쩐들이 뭐야? 나간 흔적이 전혀 안 보이잖아. 그 얘가 여기서도 이렇게 쩐이 들어왔다. 그쵸? 주가가 누른다. 그럼 얘네들이 여기서 또 여기까지 풀면서 들어왔는데 꼴랑 요거 먹고 팔겠어? 그쵸? 그렇기 때문에 뭐야? 팔면 안 되는 자리지. 역시나 눌리지만 뭐야? 계급등 되잖아. 그럼 뭐야? 이번에도 역시나 눌리지만 계급등 하는 상황이 올 거라는 겁니다. 얘가 단기적으로 저점이 여기 찍혔어요. 또 어디 찍혔어? 여기 찍혔어. 그럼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의 저점만 이탈 안 하면 된다라는 거야.
근데 그 매수 타점을 기본적으로 뭐 어디서 가져갈지 그거는 실시간 주가 흐름을 보면서 진행을 할 건데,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했던 종목이 있습니다. 과거에 코나이가 보면은 얘가 똑같아. 얘가 여기서부터 계속 새로운 매수 수급이 들어온다. 그쵸? 근데 얘가 꼴랑 요거 먹고 판다? 말이 안 되는 거야. 근데 얘가 이렇게 대량거래 동반하면서 하한가까지 갔었어. 마이너스 28%. 그럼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팔아야 될까? 팔면 안 되는 자리죠. 그래갖고 내가 코나이로 얘기했습니다. 뭐 이 구간 무조건 쓸어 담으라고. 그죠? 근데 결과적으로 뭐예요? 쓸어 담았어. 이 자리 추가 매수 신규 매수 때렸어. 그럼 내가 만약에 평단가가 여기 최고점에서 물려있어. 여기서 추가 매수 때려. 평단가 반으로 주죠. 그럼 뭐예요? 이거 다 수익이에요. 그거에 관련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제가 어떻게 드렸습니까? 코나이 하한가 가고 나서 여기 4월 15, 16, 17, 18. 내가 이때 4월 18일, 19일 날 말씀을 드렸어요. 한번 보세요. 여기 코나이 4월 19일자. 제가 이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대놓고 얘기해요. 대놓고. 지금 보면은 자, 따라서 주가 급등할 가능성. 자, 보면은 내가 이때 얘기를 하는 게 내가 이날 찍었거든. 이날. 내가 이 다음 주는 주가 급등 없을 거라고 얘기해. 왜? 눌려야 되는 자리거든. 이 눌려야 되는 자리에서 제가 신규 매수, 추가 매수 전부 다 들어가라고 얘기합니다. 왜? 4월 28일부터 급등할 거기 때문에. 영상 재생 한번 해볼게요. 자, 한마디로 뭐예요? 그럼 우리가 21일부터 25일까지 이 날은 뭐예요? 주가 급등이 없다라는 거야. 주가 급등이 된다 하더라도 뭐예요? 아무리 빨라도 4월 28일부터 혹은 5월 초일 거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돼? 이 구간을 우리가 뭘로 가져가야 돼? 저점 매수 구간으로 가져가야 돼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타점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자, 대놓고 얘기하죠. 제가 여기서 얘기하는 게 뭡니까? 날짜까지 때려맞춰, 날짜까지. 4월 21일부터 4월 25일까지는 주가 상승이 없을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신규 매수랑 추가 매수 전부 다 들어가라. 그리고 4월 28일 날 상승 나오기 시작할 거고 5월 초에 급등할 거다 라고 얘기하죠. 그쵸? 맞는지 실제로 보겠습니다. 4월 21일부터 25일 주가 급등 없다고 얘기하죠. 4월 23일 보여요? 종가 6% 빠지는 거? 그쵸? 이거 딱 제외하면은 뭡니까? 내가 얘기한 그 날에 주가가 눌립니다. 나는 이때 뭡니까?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다 들어가라고 얘기하죠. 그쵸? 그 자리가 여기죠. 그리고 내가 4월 28일부터 상승 시작한다고 하죠. 4월 28일 시가 15%, 5월 초에 급등할 거라고 얘기하죠. 5월 초에 상한가.
보여요? 그럼 내가 이거 매수 사인만 드렸을까요? 제가 매도 사인까지 드립니다. 무조건 매수해라. 무조건 보유해라. 이 앵무새처럼 얘기하는 새끼 아니라는 거야. 매도할 자리에서는 매도를 하라고 얘기합니다. 얘 고가 얼마 찍혔어요? 6월 9일날 찍혔죠. 종가 몇 프로예요? 4% 상승 마감이야. 전일 종가, 전일 고가까지도 지켜줬어. 그러면 유튜브 찍는 새끼를 여기서도 뭡니까? 절대 팔지 마세요. 여기서 또 한번 급등할 겁니다. 라고 얘기하죠. 제가 코나아이 6월 9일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거 뭐라고 얘기해요? 들어보세요. 우리는 뭐예요? 세력들이 누가 보더라도 차익 실현을 전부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뭐야? 일부는 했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 코나아이 최소 이 자리 전량 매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무조건 절반 매도는 때리고 봐야 된다는 거야. 얘기하죠. 무조건 절반 매도 때려라. 결과적으로 여기서는 그냥 무조건 매수해라. 여기서는 무조건 매도 때려라. 그 타점이 뭐야? 정확했다라는 거야. 지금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뭐예요? 세력들이 일부 차익 실현 3분의 1 이거조차도 차익 실현 안 했어요. 10%, 20% 이것도 차익 실현 안 했어. 가지고 있어야 되는 종목이란 말이야. 내가 카카오뱅크는 매도를 해야 될 때 코나아이 이때처럼 세력들 차익 실현 흔적 보이니까 매도해라 라고 사인 보내드릴 거예요. 근데 우리가 매도하기 전에 뭐야? 매수를 먼저 해야 돼. 010-3212-5248 이쪽으로 한 번도 빠짐없이 카뱅 혹은 카카오뱅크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카카오뱅크에 관련된 저점, 추가 매수, 저점, 신규 매수 타점, 이후에 주가 급등할 때 1차 목표가 제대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때 코나아이 같은 경우도 결과적으로 뭐예요? 내가 여기서 쳐 물려 있어. 근데 결과적으로 내 영상만 보고 내 문자 사인만 받았어도 여기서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들어갔겠죠. 그리고 뭡니까? 수익 계급등이야, 계급등. 그렇죠? 거의 뭡니까? 곱하기 2배에서 3배 가는 급등입니다. 제가 카카오뱅크 제2의 코나아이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내용들 다 무료로 진행을 해요. 근데 구독과 좋아요를 했다고 해서 문자가 나가지 않아요. 내가 너 거 구독을 했다라고 문자 인증을 주셔야 됩니다. 010-321-5248로 카뱅, 카카오뱅크라고 문자를 주셔서 이 내용들 받으시고, 우리가 영상을 봐. 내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게 시간이 몇 시예요? 11시 27분이야. 그쵸? 그럼 내가 이 영상이 끝나고 이거를 뭐 편집하고 썸네일 만들고 제목 만들고 업로드해. 유튜브는 업로드할 때 또 막 고화질로 바꾼다고 뭐 HD자고 뭐 그게 굉장히 또 오래 걸려. 그쵸? 그럼 뭐예요? 이미 다 뭐야? 시간이 몇 시간 지난 뒤란 말이야. 그쵸? 그러면 신규에서 추가 타점이 왔을 때, 고점에서 타점이 왔을 때, 내가 이때 영상 찍어. 여러분이 이거 보는 시간은 뭐야? 이미 결과가 나온 뒤야. 그래서 내가 이 장중 실시간 문자 서비스를 진행을 하는 겁니다.
010-312-5248로 카카오뱅크 혹은 카뱅 지금 바로 문자 주셔서 추가 매수와 신규 매수 타점, 그리고 1차 고점 매도 타점, 그리고 주가가 왜 이렇게 되는지에 관련된 장중 브리핑 꼭 다 받으셔서 카카오뱅크 최고의 수익률 찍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두 가지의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매집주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 매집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서버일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드려요. 왜냐면 이제 뭐 한 달에 종목을 막 5개, 10개 나가 전부 다 매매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조금 이제 늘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구독자가 16,000명 정도가 되는데 이 부분은 구독자가 이제 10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제가 계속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일단 여기에 있는 종목들, 이거는 다 진짠가? 라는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 실제로 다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영상에서 다 언급했던 종목들입니다. 이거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쵸? 이제 뭐 우리기술투자, 뭐 펩트론, 뭐 블루엠텍, SG, 알테오젠 실제로 다 나갔던 종목이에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펩트론 같은 경우도 얘기를 하죠. 그쵸? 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아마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얘기를 하죠. 실질적으로 펩트론의 이 자리가 이제 어디였는지 보시면 딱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가격대 전후에서 단기 지지가 나오고 급등이 됐어요. 그러면 급등이 나왔을 때 언제까지 급등이 나왔을까요? 딱 10월 중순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쵸? 이날 펩트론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매수하라고 얘기하죠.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하나요? 언제까지 가져가라고 얘기하나요? 보세요. 얘가 10월 중순에 출시된다고 했으니까 최소 우리는 못해도 뭐예요? 10월 중순 혹은 조금 더 얘기하죠. 10월 중순까지 가져가라. 그리고 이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도 들고 있어요. 다른 종목들은 다 완전히 매도가 됐죠. 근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보시면 제가 이제 4월 8일 날 16만 500원 정도의 매수가 들어가서 30만 원대에서 절반 매도하고 아직도 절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도 실제로 나갔던 종목이에요. 3월 27일 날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블록딜 나왔을 때 이 노란 색깔 색칠한 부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는 무조건 종목이 없는 사람들은 신규 매수, 종목 위에서 평단 이 가격 위로 있는 사람들은 추가 매수를 때려야 될 자리입니다. 얘기를 하죠. 3월 27일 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알테오젠이 3월 27일 날 이제 그 전에 아마 되게 불안했었던 분들이 많아요. 3월 27일이면 이제 여기거든요. 여기 3월 27일 여기. 그쵸? 누가 보더라도 추세가 이탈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 제가 어디서 매수를 하라고 얘기하나요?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 이 가격대에 들어오면 그냥 신규 추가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실질적으로 주가가 이제 3월 27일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됐는지 보면은 3월 27일 보세요. 날짜가 급락이 나와요. 그쵸? 급락이 나오고 이것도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그쵸? 떨어져요. 정확히 여기서 지지가 돼요. 보이시죠? 정확하게 어떻게? 딱 이 가격대. 여기까지 떨어질 거니까 기다리고 이 가격대 오면 매수를 해라. 그죠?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이 구간 지지받고 이렇게 계급등하는 상황이 와요. 정확하게 이 가격대 보면 16만 5천원, 7천원 전후이죠. 한마디로 여기서 얘기하는 부분이 이 매수가 진짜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매도 같은 경우도 잡아드리는 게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2월 23일 날, 그쵸? 이제 47,000원에서 매도가 됐다라고 나오는데 에브리봇 보면은 상황이 하한가가 나왔거든요. 하한가. 그쵸? 하한가. 정확하게 하한가 나오기 전에 주가 흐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딱 이거입니다. 이날 보시면 언제예요? 2월 23일. 그쵸? 그리고 여기 2월 25일. 누가 보더라도 더 급등할 것 같지만 다음날 하한가가 나와요. 이러한 내용들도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2월 22일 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맞아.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제가 장 끝나고 5시 12분에 찍습니다. 신고가는 지금이 아니다. 언제다? 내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찍는 거죠. 실질적으로 에브리봇 2월 22일이에요. 다음날 신고가는 내일이라고 찍은 거죠. 장 끝나고 찍었으니까 다음날 매도, 그 다음날 하한가가 갑니다. 급락이 나와요. 매수만큼 중요한 게 뭐다? 매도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되게 애매하게 얘기를 하진 않아요. 항상 매수를 해야 될 자리는 매수를 하세요. 매도를 해야 될 자리는 매도를 하세요. 그렇죠? 단순히 뭐 어떻게 애매하게 얘기하면서 그냥 니들이 알아서 판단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010-3212-5248, 내가 이러한 매집주를 정말 정확한 매수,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3212-5248로 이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꼭 다 받으시길 바래요.